주가가 열 배 폭등했는데 이대 주주는 슬픈 레전드 사건이 있음. 단 한 달 만에 동양고속 주가가 열 배 폭등함. 이유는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재개발 협상이라는 초대형 호재 때문임. 고속버스터미널 지분 십육 점 육칠 퍼센트를 가진 천일고속은 이미 십이월 오일에 열 배 상승을 달성했고 뒤를 이어 동양고속도 텐배거가 됨. 하지만 동양고속의 지분은 고작 영 점 일칠 퍼센트임. 여기서 진짜 레전드 눈물의 사건이 생김. 동양고속 이대 주주였던 코리아와이드동대구화물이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오 년 동안 물려있던 동양고속 주식 이십이만 칠천백팔십일 주를 십일월 말에 몽땅 팔아치웠음. 이 회사가 투자한 금액은 약 육십억 원, 한 주당 평균 이만 육천사백이십팔 원이었는데 한 주당 평균 만 칠천이백육십팔 원의 매도에 약 삼십구억 원을 회수, 결과적으로 약 이십억 팔천만 원의 손실을 본 것임. 그런데 팔자마자 보름 만에 주가가 네 배 넘게 더 올라버림. 오 년을 넘게 버텼는데 보름만 더 참았다면 백억 이상 벌었을 것임. 하지만 지분 영 점 일칠 퍼센트로 열 배 갈 거라 누가 예상했겠음? 지금의 폭등은 누가 봐도 위험함. 유통 물량이 적은 상황에서 투자 경고와 거래 정지가 반복되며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밀려 올라가고 있음.